네, 십사 번 풀겠습니다. 어, 조건이 주어져 있고요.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십 에이의 세제곱, b의 세제곱 x고요. 일분의 곱하기 일분의 이거 직접 바로 하죠. 마이너스 칠 두 번 곱하면 칠, 칠에 사십구가 되겠고요. a 네 제곱에 어, b는 팔 제곱에 x의 제곱이겠네요. 차근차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곱하면 곱하기 역수로 가겠습니다. 이거 역수로 가니까 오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백이십오고요. a 세제곱에 b의 아홉 제곱에 x 세제곱입니다. 분의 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숫자 계산하시면 되는데요. 음, 우선 보시면 십 있고 사십구 있고 마이너스 백이십오 있습니다. 그러면 약분 먼저 하시면 오, 이십, 이십오네요. 그러면 숫자는 어, 마이너스 이십오가 있고요. 여기는 이 있고요. 여기는 사십구 있습니다. 곱하지 않고 이, 이 상태로 놔두겠습니다. 문자 따로 하죠. 뭐 문자를 보시면 A부터 보면 A 세제곱, 네제곱, 세제곱인데 아 여기 세제곱은 그냥 약분 이렇게 되네요. 그럼 남는 게 A 네제곱이 분자에 남겠습니다. 그리고 B를 보시면 B가 여기에 세 개 있고 여덟 개 있으니까 열한 개 있고요. 밑에 아홉 개 있으니까 위에 두 개 남겠네요. 그리고 X를 보시면 X는 여기 한 개, 두 개니까 세 개고 밑에 세 개니까 X는 그냥 약분되네요. 세 개고 세 개니까 없어집니다. 아, 이렇게 정리됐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가 이제 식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숫자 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이쪽 부분이 필요하네요. A 네제곱 B의 제곱값을 알아야 되는데 조건으로 주어져 있는 건 A 제곱의 B가 칠분의 이라는 거죠. 그럼 관찰을 해보시면 아, 그렇죠. 제곱을 하면 되겠네요. 이게 이거의 제곱이죠. A 제곱의 B의 제곱이면 A 네제곱의 B의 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죠. 그럼 칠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A 네제곱 B는 칠, 칠에 사십구분의 이는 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집어넣으시면, 그래서 제가 일부러 곱하기를 안 한 이유는 어차피 약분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딱 보니까 약분 될 것 같잖아요. 그래서 굳이 곱하지 않으시고 그냥 써주신 다음에 이때 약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십오분의 마이너스 팔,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